현이네 집 정유현 팀장입니다. 어, 오늘은 제가 용인시 기흥구 보라동 쪽의 신축 빌라를 안내드리려 하는데요. 지금 여기는 여섯 개 동으로 사십팔 세대가 분양하고 있습니다. 지금 한창 공사 중인데요. 지금 보시면은 지금 여섯 개 동인데 두 개 두 개 동 해가지고 방향들이 다 틀리고요. 구조가 다 틀립니다. 근데 전용 면적은 한 이십 평 정도에서 확장현적 한 스물여덟 평 플러스 마이너스 될 것 같고요. 지금 뭐 일 층은 다 필로티, 그리고 이 층부터 오 층까지는 이제 일반층이고요. 그 여기는 이제 오 층이 그냥 일반층이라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. 복층은 없는 세대고요. 여기 뭐 보라동은 워낙 위치가 괜찮은 집이다 보니까 생활권이 괜찮습니다. 뭐 보시면 요렇게 보시면 뒤편으로는 단독주택들이고요. 요 앞쪽으로는 이제 아파트 단지, 그리고 바로 여기가 이제 용구대로 있는 그 위치입니다. 그래가지고 그리고 또 여기 또 로또 명당 자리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그렇게 이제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, 서울 출퇴근, 분당, 그 성남, 그리고 이제 동탄 쪽으로 가시기 괜찮은 위치에 있는 집이고요. 구조들이 다 틀립니다. 여섯 개, 그러니까 여섯 개 동이 라인별로 다 틀리고요. 방향도 다 틀리니까 그 영상 보시고 구조별로 한번 차이가 있으니까 한번 방문해 주시면 제가 자세하게 안내 드리겠습니다. 보시면 요렇게 요쪽은 이제 요렇게 필로티 주차로 해가지고요. 그 주차는 자주식으로 다 나올 것 같고요. 그리고 이제 뭐 도로가 바로 옆이다 보니까 바로 여기 이제 용, 용구도, 용구대로거든요. 그러니까 뭐 주차는 괜찮으실 것 같고 통행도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뭐 승강기도 다 연결돼 있고요. 그리고 이제 필로티 주차로 해가지고 지금 나와 있는 건물이다 보니까 생활하시기엔 괜찮은 편이십니다. 그러니까 여기 이렇게 보시면 이제 그 주차 시설이고요. 그러면은 제가 이제 실내부터 해가지고 자세하게 안내 드리겠습니다. 이제 소개시켜드릴 집 바로 요 집인데, 요 서향 방향입니다. 그래가지고 지금 제가 실내 들어가기 전에 주차장하고 제가 승강기를 좀 안내드리려 하는데요. 여기는 뭐 자주식으로 해가지고 주차 이제 한 대씩 다 이제 주차 시설을 완비되어 있고요. 그리고 요렇게 자동문을 해가지고 지금 뭐 승강기가 바로 요렇게 설치가 되어 있거든요. 그러니까 뭐 생활하시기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. 그러면은 제가 이제 실내부터 자세하게 안내드리겠습니다. 네, 그럼 제가 이제 현관부터 자세하게 안내드리겠습니다. 보시면 여기 이제 신발장 세 칸이 전신 거울로 나와 있고요. 바로 일괄 소등 스위치, 바닥은 이제 타일로 되어 있고요. 지금 여기 이제 중문은 스윙도어입니다. 그래가지고 밀어도 되고 당겨도 되는 그런 구조니까요. 뭐 생활하시기에는 되게 괜찮은 중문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. 지금 여기 같은 경우도 이제 거실 주방 일체형 구조입니다. 보시면은 방향은 이제 서향 방향이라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. 앞에 이제 건물이 있다 보니까 약간 이제 막힌 그런 view가 있는데 그 점을 한번 체크했으면 좋으실 것 같고요. 그러면 제가 이제 거실부터 해가지고 이제 안내드리겠습니다. 보시면 이쪽이 이제 거실인데요. 거실 보시면은 우물형 천정으로 해가지고 라인 등 깊숙이 지금 다, 다 설치가 되어 있고요. 여기는 이제 타, 벽체를 이제 아주 고급스럽게 지금 만들어 놨고요. 시스템 에어컨, 그리고 전신 이중 창호 만들어져 있습니다. 바닥은 이제 강마루고요.
지금 전체적인 면적이 한 이십 평이 넘는 그런 구조에 확장해서 한 스물여덟 평 정도 되는 그런 구조다 보니까 되게 넓게 지금 나와 있는 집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. 이렇게 거실 주방에서 바라보는 그런 디자인이고요. 그리고 이제 안쪽으로 이제 바로 옆쪽으로 이제 안방인데요. 지금 안방 보시면은 뭐 기본적으로 시스템 에어컨 마련되어 있고, 여기도 이제 우물형 천장으로 라인들 아주 예쁘게 지금 나와 있습니다. 아주 강마루 지금 되어 있고요. 요쪽으로 이제 붙박이장 설치하셔도 될 것 같은데, 왜 그러냐면 요쪽 이제 그 욕실 쪽에 이제 그 면적이 있다 보니까 요 안쪽으로 만약에 붙박이장 원하신다 그러면 제가 볼 때 설치 가능하실 것 같고요. 그리고 이제 욕실인데요. 안방 욕실 보시면은 기본적으로 파티션 설치가 되어 있고요. 샤워 시설, 이제 거울은 아마 별도로 설치할 데가 없는데 <laughs> 그리고 수납장, 그리고 이제 거울이 있고요. 세면대하고 양변기, 그리고 스프링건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요렇게 욕실은 아주 되게 잘 만들어져 있고요. 아마 요 문은 이제 욕실 문인 것 같습니다. 반투명인데 아마 교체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리고 이제 가운데 쪽에 이제 보시면은 이제 장식기구로 해가지고 파우더룸 공간을 요렇게 별도로 설치해 놔가지고 요것도 아주 되게 괜찮은 공간 활용도 되게 괜찮으실 것 같고요. 그리고 안방 욕실, 그러니까 거실, 요 방이 이제 공용 욕실인데요. 조종료 그 샤워 파티션으로 해가지고 투명 유리, 그래가지고 이제 환기창 샤워 시설 되어 있고요. 슬라이딩 수납장, 선반, 요 세면대 양변기, 그리고 여기 스프링건이 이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. 전체적으로 면적하고 그 구성 요소들이 구조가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첫 번째 작은 방인데요. 요 디자인은 그냥 꾸며놓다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은데, 요 방도 되게 아주 알차게 좀 나와 있습니다. 보시면 요런 식으로 해가지고 설치하셔도 되고, 그리고 이제 장 같은 건 여기다 설치하시면 되게 괜찮으실 것 같거든요. 그러니까 요즘에 이제 뭐 벙커식 침대 그런 것도 많이 있으니까 요 작은 방 쪽에 그런 거 한번 설치하시면 되게 좋으실 것 같고요. 그리고 여기는 이제 다용도실이 바로 요렇게 있는데요. 요쪽으로 뭐 세탁기하고 건조기 놓으셔도 충분히 공간 나오고요. 안 그러면은 여기가 이제 보일러 일 등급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. 요로 뭐 세탁기 건조기 올리시고 뒤편으로 뭐 그 수납장 같은 거 꾸며 놓으시면 요 다용도실도 아주 알차게 사용하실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주방인데요. 주방은 기역자식 구조로 해가지고 상하부장 나와 있습니다. 여기 이제 아일랜드 식탁이 이렇게 이제 설치가 되어 있고요. 요 구조들은 다 이제 그 동별 라인별 좀 틀리니까 요거는 참고를 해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, 여기 냉장고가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. 빈 공간이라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. 한 대 들어가 있고요. 기본적으로 이제 식기세척기, 그리고 싱크볼, 그리고 전기 굿단 삼 구에 이제 후드 매립형으로 되어 있는데요. 요거는 이제 기본 옵션이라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. 환기창까지 아주 와이드 창으로 해가지고 길게 나와 있으니까 뭐 환기하고 채광이 되게 괜찮으실 것 같고요. 요렇게 주방에서 보는 거실 풍경도 되게 괜찮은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마지막 공간은 이제 작은 방인데, 요 작은 방은 안방만한 크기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은데, 요렇게 침대 두 개 만약에 같은 성별의 이제 자녀분이라 그러면 요런 식으로 꾸며 놓으셔도 되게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.
그리고 이제 뭐 남자라 그러면은 요거를 이제 따님 방으로 주셔야 되겠죠. 요렇게 지금 이제 디자인도 예쁘게 잘 나와 있고요. 어, 여기는 지금 네, 아, 여섯 개 동으로 해가지고 사십팔 세대, 한 오십 세대 정도 이제 되는 이제 단지, 큰 단지입니다. 뭐 용구대로 바로 옆에 있다 보니까요. 출퇴근 그 거리는 되게 괜찮으실 것 같고요. 뭐 분당 쪽, 뭐 강남, 그리고 동탄 쪽으로 이동하신다 그러면은 여기 괜찮으실 것 같고요. 또 신갈 아이씨가 있기 때문에 경부고속도로 타신다 그러면 서울 쪽 출퇴근하셔도 괜찮으실 것 같고요. 그리고 여기 이제 시-, 분당선, 수인 분당선 쪽에 이제 상갈역 가-, 걸어 도보도 가능하신 그런 위치에 있고요. 여기 생활권이 괜찮습니다. 요 보라동은 뭐 워낙 뭐 유명한 그 동네고 전원주택 동네라고 알-, 좀 많이들 유명한데요. 그래도 요즘에는 이제 아파트도 많-, 기존에 있는 아파트 단지도 있으니까 생활하시는 뭐 인프라들은 충분하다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. 뭐 용인 쪽으로 집을 보신다 그러면 이 집 아마 이제 많이들 보실 것 같은데요. 한번 현장 방문해 주시면 제가 자세하게 안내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